그래서 직접 겪어보기로 했습니다. 남자들도 임산부의 일상을 경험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있습니다. 바로 임산부 체험복.
아, 그렇구나.
네. 네, 아기 띠처럼 생겼는데 이렇게 앞이 나와 있으세요. 그래서 여기 이제 특수하게 제작이 돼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제 임산부랑 같은 그런 무게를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체험 효과가 있으세요.
일단 체험복부터 착용해보는 홍 PD.
띠처럼 그래서 이렇게 채우시면 실제적으로.
아직은 별다른 차이를 모르겠습니다. 여성이 임신 중에 경험하는 몸의 상태와 최대한 비슷한 환경으로 만들어주는 체험복은 남성들이 임산부를 이해할 수 있도록 특수 제작된 것입니다. 체험복 안에 물주머니로 5kg에서 최고 20kg까지 무게를 조절해가며 초기 임산부부터 만삭의 임산부까지 체험할 수 있는데요. 무게를 조절할 수 있는 물주머니와 실제 태아가 있는 것처럼 무게중심을 잡아주는 모래주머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서울의 한 보건소, 예비부모를 위한 프로그램이 진행 중인데요. 직접 임산부 체험복을 입어보는 남편들. 임산부가 된 남편의 어설프고도 낯선 모습에 웃음이 터져나옵니다.
아내분 잘해주세요. 아, 잘해. 왜 웃으세요?
만삭의 배로 누웠다 일어나는 기본 동작부터 수면 시 바람직한 자세와 순산을 위한 체조, 출산 자세까지 남편들이 직접 경험을 해보는데요. 똑바로 누워있는 것조차도 힘에 겨워 어쩔 줄 모릅니다.
우선은 일어날 때 좀 앉았다 일어날 때 불편함이 있고요.
네.
그리고 어깨도 좀 땡기고
어,
숨 쉴 때도 좀 부담이 좀 가는 것 같아요.
어우, 답답한데요?
잠깐만요. 이러고 주무신다고 생각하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?
앉는 것도 잘 안 돼요.
음.
그래, 잘해줘야죠.
몇 시간의 체험도 쉽지 않은데 홍 PD 한 달간의 임산부 생활을 무사히 마칠 수 있을까요?